네, 지금부터 대한민국 씨름동호회 5월 월례 우리 김순남 역대회장님 전역식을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자리를 마련하신 이태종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뭐 분위기가 이런지 뭐 비도 오고 참 뭐 자리도 잔잔하고 괜찮네요. 그래가지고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행사를 지금 진행하려고 다 같이 모였는데 뭐 좀 아쉬운 것도 있고 또 형님이 원하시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너무 큰 문제를 하지 마시고 서로 또 안 보는 거 아니니까 서로 말이죠.
가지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뭐 사회자분께서 뭐 순서가 왔나요 벌써? 진행하는 걸로.
오늘 뭐 저희 사실 없었던 전역식이라서 또 처음으로 전역을 하시는 거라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 지난 회의 때 말씀드린 것처럼 황소 한 마리를 해서 드리자 해서 그 감사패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물론 값어치로 따지면 얼마 하진 않지만 저희의 마음의 값어치가 그 이상일 거라 생각하고 이 패는 우리 그래도 이제 전역하시면 넘버 1번 대신에 우리 송덕호 역대회장님이 우리 김순남 제2대 역대회장님한테 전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얘기네. 어, 잘생겼다.
예.
일로 나온다고.
아, 뭐야 너. 모양새야. <laughs> 읽을 게 많아서 제가 좀 읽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읽고, 네. 우리 전 자리를 좀 잡아주세요.
인물 좋다.
네. 감사패 대한민국 씨름동호회 역대회장 김순남 귀하께서는 대한민국 씨름동호회 제2대 회장으로 지난 20년을 함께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온 수많은 날들과 함께 나눴던 수많은 이야기, 또한 웃고 울었던 그 모든 날들과 시간을 기억하겠습니다. 지금의 헤어짐이 이별이 아니듯 귀하의 앞으로의 걸음걸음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하시길, 건강하시길, 그 안에서 그 모든 것이 충만하시길 회원 모두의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2025년 5월 16일 대한민국 씨름동호회 회원 송덕호, 이만희, 임은석, 김수영, 이종진, 임경수, 이태종, 이명종, 신승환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우리 전역하시는 제2대 김순남 역대회장님의 인사 말씀과 건배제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동생들 너무 고맙고, 뭐 어차피 우리는 한 형제다고 했는데 나는 지금 이 술좌석에 한 좌석에서 한 모퉁이에서 약간 기회가 있어. 근데 다른 거는 내가 다 할 거야. 경조사나 이런 거 뭐 다 할 거니까 그런 거 너무 뭐 저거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렇다고 또 뭐 또 지나가다가 또 뭐 그만뒀으니까 또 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특히 이만희 서열 세 번째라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되고, 그리고 새로 지금 올해 회장이 되신, 자기 회장이 되신 이태종 회장님한테는 제가 진짜 미안해. 내가 지금 같이 들어와서 같이 계속 이어서 가야 되는데 내가 진짜 건강상만 아니면은 뭐 어떻게든 계속 하겠는데, 그런데 내가 하여튼 뭐 경조사하고 이런 뭐 큰 일은 내가 같이 계속 같이 할 테니까 그런 줄 알고 기분 좋게 오늘 술 한잔 하자고.
자.
자, 우리 형제들을 위하여!
으아!
야, 색깔 참 다양하다. 이게 뭐 유튜브 찍으려고 지금.
자, 박수!
이상으로 간단하게나마 우리 김순남 제2대 역대회장님의 전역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편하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